특별히 사랑하셔서 목장 리더로 부름받게 하시고 또 목원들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기회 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교만과 아집과 고집을 버리게 하시고 겸손과 겸허함으로 주의를 잘 감당해 나가는 믿음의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백사십칠 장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옆사람 옆에 격려의 박수. 이것도 목장 때 하냐고. 안 하는 것 같은데. 끝나고 하는 게 아니고 시작하기 전에 해야지. 이영숙 권사님 안 했지 오늘. 그래? 최성희 권사님 했어 안 했어? 안 했잖아 봐. 아니 예배 드리고 왔어. 아 그래? 방학했어? 어. 빌립보 사 장 십 절 십삼 절 말씀 오십육 페이지. 하나님께 없는 두 가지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다이삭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하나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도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의 배경부터 한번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냥 할 수 있다 이 말고, 지금 이 바울이 빌립보에 빌립보 쓸 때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감옥에 있는 거예요. 그걸 빌립보서를 옥중서신, 옥중서신 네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인데, 자, 빌립보서 이게 이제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있어가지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는 메시지예요. 그럼 바울이 지금 자기 형편이 좋아서 이런 메시지 하냐고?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은 그냥 내게 주어진 어떤 환경과 조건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갖고 나간다는 거죠.
제가 사실 이런 믿음을 갖지 않고 지금 목회한다고 그러면 힘들 거예요. 저 자신도. 근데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는 믿음을 권면하는 거예요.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야, 우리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는 게 뭐냐? 응? 궁핍해서 어, 형편에 뭐 자족해서 우리가 배운 게 아니고 어, 때로는 비천할 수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지만 그냥 모든 거 다 일체 비결을 배웠다. 이 말은 내가 넉넉히 이기는 믿음을 가졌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넘어질지라도 어, 이길 수 있는 넉넉한 힘을 가졌다. 예, 별의별 사람 속을 다 썩여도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라 이 말이에요. 아멘. 이 배경부터 설명해줘요. 가장 어려운 처지에서 우리 빌립보 교회 교인들 향해서 이게 이 빌립보서를 보면은 늘 기쁘다는 얘기가 나와요. 십 절에 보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이잖아요. 예? 뭐가 기쁜 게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감옥에 있으면서 기쁘다는 게 기쁘, 항상 기뻐하라. 이 바울이 그냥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이 바울은 그럴 상황이 아니야. 근데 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배경을 먼저 설명해 주고, 뭐 어렵게 하지 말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음악음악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쓰고 있는 편지다. 예, 빌립보서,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아멘. 예, 힘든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예, 그러나 여러분들이 뭐 목상 이래도 하다가 어렵다고 막 아유 어려 죽겠다고 막 이러면 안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원들 위로하고 어, 될 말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없는 두 가지 제가 제목을 지었는데, 첫 번째는 안 된다는 것과 늦었다는 것. 이 두 가지만 가르쳐 주면 돼요. 안 된다는 거하고 뭐가, 뭐라고? 늦었다고 하는 거. 아유, 권사님 뭐 좀 합시다. 그러면 아유, 안 돼요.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네 나이가 어때서? 예, 예? 네 나이가 어때서 그래? 예. 아멘입니까? 음, 그래. 그래서 안 된다, 늦었다, 이거 버려라. 예. 하나님은 안 된다, 늦었다는 단어가 없다. 여러분 갈렙을 팔십오 세 부름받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러잖아요. 예, 팔십오 세. 예, 모세도 거의 뭐 사십 년, 사십 년에 팔십 세 부름받아요. 모세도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목사님들도 보면 목회 좀 할만하면 은퇴해버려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중늙은이 노릇을 해요. 어떤 사람 육십 대 중반에 은퇴해가지고 아, 자기는 뭐 은퇴하고서 뭐 해외 선교 다니고 뭐 어쩌고저쩌고 다 죽었어. 은퇴한 사람 다 죽었어요. 예. 이러면 학교 선생님이, 예?
은퇴하고 그 칠 년 안에 죽는데 칠 년 안에. 군인이죠, 군인. 군인들은 오 년 안에 죽어. 은퇴하고. 아, 이게 기록에 나와 있어요. 예. 근데 우리 성도들 왜 안 죽느냐? 믿음이 있으니까 안 죽는 거예요. 예? 최민숙 전도사님도 이게 주일 안에서 벌써 죽었어. 앞으로 몇 년 안 남았어. <laughs> 그 얘기 한 거예요. 우리 집사람도 칠 년 안에 죽을 사람인데 사모라도 하니까 지금 사는 거야. 고맙다고 생각해야 돼. 나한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디 어디 저 페이스북에 올라온 거 보니까 성공한 사람들 시리즈가 쭉 나오더라고요. 근데 뭐 십 대에는 뭐 훌륭한 부모를 둔 게 성공이고, 이십 대는 좋은 스펙 가지고 성공이고, 뭐 삼십 대는 어쩌고 쭉 나가. 그러다가 이제 예? 구십 대에는 뭐가 성공인 줄 아세요? 구십 대. 예? 전화 오는 사람이 하나라도 있으면 성공한 거래. 백 세에는 아침에 눈만 뜨면 성공한 거래. 거기 그렇게 있더라고요. 내가. 팔십 세는 뭔 줄 아세요? 남자가 팔십 세 성공한 사람. 밥 해주는 마누라 있으면 성공한 거래. 예, 그러더라고. 예, 여러분들, 예, 육십 대 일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성공이라고. 예. 쓰임 받잖아 지금 여기서. 예, 다 성공한 사람들이야. 그걸 아셔야 돼. 그런 사명이 없으면 죽어. 그러니까 안 된다, 늦었다 이런 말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것도 다 더 적어. 구십 대 모든 그런 거 다 내가 올려줄게. 저기, 저기 딱 올려줄게. 목장 리더방에 딱 올려줄게. 시리즈. 알았죠? 음. 이영수 권사님 오늘 예배 드렸으니까 다음 주에 써먹어. 예? 예, 그래. 음. 그러니까 늦었다라는 것은 뭐예요? 나이와 환경들 염두에 둬서 늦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는 때가 없어요. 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이 크로노스라고 그럴까? 그런, 그런 시간의 때가 아니고 하나님은 카이로스 시간이야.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늙어도 부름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젊어도 부름받지 못한 사람이 있고. 목사님이 만약에 목회 안 해봐요. 근데 우리 형님한테만 하루, 우리 형님이 나하고 두 살밖에 차이 안 돼. 정확히 십팔 개월 차이죠. 십팔 개월. 십팔 개월이면 얼마 안 되죠. 거의 뭐 연년생 아니야. 연년생. 우리 형님하고 나하고 서 있으면 아주 죽늙은이야. 그 교장으로 은퇴했잖아요. 그 뭐 또박또박 그 연금 나와요. 한 삼사백이 나와요. 근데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은퇴하자마자 내가 대전에다가 어? 대전 새명성교회 하나 세우라고 내가 그랬거든요. 내가 도와주겠다. 그랬더니 그 대전 세종시 있죠. 세종시. 세종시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여기가 세종시야. 세종시 길 하나 넘어서 여기 교회가 하나 있었어. 건물교회야. 여기 땅이 이백삼십 평이야. 우리보다 커. 그래서 요 교회 요 땅이 그 당시 이십억에 나왔어. 건물도 있고 다 있어. 예, 다 있어. 근데 목사님이 목회를 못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알아가지고 이거 한번 가보라고. 어, 그래서 가보서 거기 하면 은퇴 이제 일 년 앞두고 그리고 가서 그래서 내가 수리해가지고 교회 거기 살아. 여기다 길 건너면 이 세종시야. 신도시. 형님이 가서 뭐라는지 알아? 아이고 건물이 다 낡아. 그럼 낡았지. 그럼 뭐. <laughs> 자꾸 안 된다는 얘기만 하고요. 건물이 낡았고 뭐 뭐 그렇다고 뭐 내가 이 나이에 무슨 나이가 어때서? 아니 제일 좋은 나이에 육십이 세가 삼 세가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그걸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한 삼 년 후에 아우 그때 그걸 알고 잘못했다. 왜 이 땅이 오십억이 됐다는 거야. <laughs> 삼 년 후에. 그래서 내가 그렇게 껄껄하는 게 다 지옥이야. 그랬어요. 이제 물 건너 갔어요. 손자나 보쇼. 그래서 손자 맨날 손자하고 노는 찍은 사진만 스펙이 올리고 저기 저기 부사도 맨날 손자하고 막. 아, 나는 애기들 사진 하나 내, 내 사진이 하나도 안 올려. 내가. 마누라도 안 올려 나는. 다 혼자 찍은 거야 나는. 교인들 아니면. 왜 그런 줄 아세요? 일하려고 그런 거야, 일하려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손자 데리고 어디 뭐 어, 에버랜드 놀러 가고 그런 걸 안 해요. 니들끼리 갔다 와라. 그냥. 돈 줄게. 아우 나는 그거 싫다. 애들하고 노는 것도 엄청 피곤해요. 그 시간에 내 책 보는 게 낫지. 모르겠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애들 별로 안아준 적이 없어요. 죄송한 얘기인데 안아준 적도 없고 같이 봐준 적도 없어요. 음식을 먹으러 간 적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내가 제 아버지로서는 참 별로죠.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지금 나를 아버지라고 안 불러, 목사님이라고 부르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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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목사님처럼 보는 거야 나를 그냥. 자기는 그냥 교육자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린 부자지간보다는 그 사역자와 목회자의 관계가 더. 저는 <laughs> 뭐 어떡하겠어. 그렇게 잘한 걸 어떡하겠어. 서먹서먹해요. 걔들 두 살 때 나는 원주를 튀었거든. 혼자 거기서 혼자서 거기서 목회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나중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서 그때서 이제 나 따라다니면서 이제 집회 배우고 이렇게 무슨 말 하다가 늦었다, 안 된다 이런 말 버리세요. 예, 그래요. 그래서 그 내용이 그거야.
우리가 성공하지 못하는 것은 밑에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서지, 영원히 바로 서지 못하고 하나님 원리와 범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패배하고 고통을 당하도록 버려두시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이 먼저 하나님께 바로 서야 된다. 그래야 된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제목 그대로 안 된다, 늦었다는 말만 버리자. 뭐 좀 합시다. 그러면 늦어도 목장 예배 오라 이 말이야. 늦어도. 늦깎이라도 오라 이 말이야. 왔다 가는 거하고 안 오는 거 완전히 달라요. 아멘. 그래서 이 오십칠 페이지 보면요, 거기 위에 뭐 폴마이 박사고 얘는 그냥 읽어보시는데, 자 보세요. 마귀는요 어떻게 우리 역사하냐면 보세요. 마귀가요, 마귀가 계속 실패를 줘요. 계속 마귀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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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완전 실패하게 만들어. 그래서 여러분들 막 엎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험 드니까 또 와서 시험 주고 시험 주고 시험 주고. 마귀 전, 전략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실 거야 하는 믿음을 딱 갖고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 여러분 이게 오늘 저희 본문의 이 말씀이 목사님 목회, 목회예요, 목회. 이게 제 목회 컨셉이에요. 저는 저 목회할 때 할 수 있다는 말을 엄청나게 합니다. 안 된다, 늦었다는 말 안 해요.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내 생에 숨을 쉬는 그 순간까지 주의 복음 증거하시라고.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쓰임 받을 때 쓰임 받으세요. 제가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들 은퇴 안 시켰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예? 은퇴 안 시키니까 그냥 막 이렇게 칠십 먹은 그 할머니들 막 싸우잖아요. 그죠? 그러면 막 그때 혼자서 에이씨 은퇴시켜보고 잘못했나 그렇게 쌈박질하고 확 그냥 막 그런 마음도 안 들겠어. 그죠? 내가 그렇게 안 해요. 잠시는 그래도 그래도 싸워도 살아있으니까 싸우는 거 아니겠어요? 싸울 힘이 있는 게 감사하지 뭐. 예. 그래도 뒤에서 막 씻고 소리 지르는 게 감사하지만 버럭버럭 소리 감사하고 또 그냥 나이 구십에도 그냥 뭐 교회 나가냐 안 나가냐 하는 그것도 감사. <laughs> 얼마나 감사해. 나는 솔직히 그게 감사하더라고. 어, 이거 좀 내려봐. 온도 좀. 어, 더워 죽겠어. 내가 목회하면서 세상에 태어나서 구십 먹은 노인네가 교회 나오냐 하는 게 참 이 새명성교회 내가 체험했어요. 야, 저 나이도 그러는구나. 참. 음. 저 나이에도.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러는 것 같아. 에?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 할 수 없지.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몇 번 실패했다고 넘어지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어나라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처음에 서두는 그렇게 하라 이 말이에요. 생각을 바꿔. 음, 그래서 에, 바울이 지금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서 빌립보 저 지역에 편지하면서 로마 감옥에서 뭐 생각을 바꿨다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생각이 믿음이란 게 뭐예요? 우리 생각 바꾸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다는 쪽으로. 첫 번째 positive think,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바꾸라는 거예요. 실패한 사람들은 좋은 면 보지 나쁜 면 봐요. 예. 근데 승리하는 사람들은 좋은 것만 봐요.
아멘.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요. 김혜진 권사님 그렇죠? 김혜진 권사님 볼 때만 내가 그런 말 하는데 대기만성할 여자라고. 예? 그래서 어영부영하는 사람과 이렇게 뭐 교제하고 그러지 말아요. 바지 입었다고 다 남자가 아니니까. 혹시 또 알아요? 김건희처럼 나이 오십에 잡아가 대통령 부인 될지. 예. 그러니까 알겠어요? 예. 그러니까 비전 가지시라고. 그러니까 아주 실패하는 여기 또, 또 괜히 또 시집, 시집 간 사람들이 또 아니, 나도 빨리 시, 다시 갈까? 그러지 말고 그냥 잘 사세요. 음. 두 번째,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바꿔라. 아멘. 예, 패배자는 할 수 없는 거 생각해요. 예, 그게 저도 이렇게 이렇게 저녁에 잘라고 눕잖아요. 그럼 마귀가 딱 찾아와요. 찾아와서 딱 가슴을 눌러요. 야, 너 지금 뭐 어떡하려고 그렇게 일을 벌리고 그러냐. 너 이제 너 큰일 났다, 너 이제. 그럼 마귀가 찾아와요. 근데 그때 I can do all things in Jesus Christ. 내게 능력 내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막 탁 물러가는. 아멘. 할 수 있다고 하세요. 여러분들 보세요. 뭐, 아우, 뭐 집사님 뭐 큰일 났어. 뭐, 뭐 저저저 말이잖아요. 그럼 큰일은 그 사람이 큰일이요. 뭐라고 그래야 돼? 집사님, 큰일은 없어. 하나님이 하실 거야. 딱 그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큰 생각을 바꾸세요. 사람들은 자질구레한 생각 때문에 뭐 우리끼리 얘기인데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조그만 생각 가지고 하지 말고 큰 생각을 가지고. 아멘. 음, 정상을 바라면서. 네 번째, 다섯 번째, 네 번째 강한 생각. 어, 좀 난간에 붙여 부닥쳐도 어, 좀 포기하지 말고. 요새 그 올림픽 이렇게 경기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뭐 펜싱을 하든 뭐, 뭐 탁구를 하든 뭘 하든 뭐 이렇게 보면 저는 그 올림픽 정신이 뭐냐면 하다가 예를 들어서 탁구를 하는데 어머나 십일 점이 끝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 어, 처음에 칠 대 영까지 갔어. 어, 이거 포기할 수 있잖아요. 어, 근데 그걸 따라잡아가지고 이기는 거예요. 그걸 이기더라고. 그게 올림픽 정신이에요. 예? 우리나라 그 저기 뭐 이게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사브른가 무슨 뭐 이렇게 할 때 보니까 이번에 무슨 메달 따는 그 남자애가 막 이가 옮기니까 얘가 넘어졌어. 넘어지 찌르면 되잖아요. 안 찌르고 일으키더라고 이렇게. 아, 그러니까 스포츠 정신. 헤이터피 막 나잖아. 멋있잖아. 그렇지? 너무 좀 밟아, 밟아 죽이지 말고 이게 얼마나 멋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좀 강한 생각으로. 다섯 번째, 이타주의. 자기만을 생각하지 말고 남을 생각하는 배려. 아멘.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늘 교회를 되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안 된다, 늦었다는 말을 하게, 늦었다는 생각을 없애려면 처음엔 뭐라고 그래요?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 조금. 에? 그게 긍정 생각하고. 두 번째는 말을 바꾸라고. 말을 바꾸라고. 말. 말만 바꾸면 돼. 예.
아멘? 예. 어떤 분이 기도받으러 왔어. 목사님, 제가 뭐지 뭐, 뭐 마음이 어떠고 뭐 어떠고 나는 아무 저 인상인데 뭐 몸이 막 이렇게 뭐 관절이 아프고 막 다 힘들고 막 이렇게 그리고 막 병원에 갔더니 뭐가 또 나쁘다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 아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딱 하나 하나 틀린 거예요. 말을 바꿔야 돼. 뭐냐면 심장병, 고혈압, 위궤양 이런 질병은 제가 그랬잖아요. 세균 감염에서 오는 질병이 아니고 심리적인 불안이나 염려에서 오는 질병이라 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 있죠? 그게 세균병이 아니에요. 심리적 병, 심리 불안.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뼈 마디마디마다 욱신욱신 쑤시는 거야. 여러분, 오십견이 왜 오는 줄 아세요? 그래서 스트레스에서 오는 거예요. 스트레스, 오십견. 여기 딱딱하게 뭉친 사람도 있잖아요. 만지면 어! 이런 사람 있잖아요. 어! 막 이런 사람 <laughs> 있어요. 어. 여기 지금 한번 만지면 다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이걸 막 풀어준다고 풀잖아요? 또 와요. 그게 뭐에서 오는 거예요? 스트레스예요. 여러분 자꾸 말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면 돼요. 이 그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뭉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뼈마디가 다 아파요. 다 아파요, 이게 다. 다 아파. 그래서 이제 여기 막 이 관절마다 이제 염증이 생겨가지고 부어요. 이런 것들을 이게 목사님 얘기하면 그냥 농담을 하는 거예요. 병원 간다 해결이 안 돼, 그거. 약 먹으면 단지 그냥 그 당시에 조금 나아질 뿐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심리적 불안에서 오는 질병이에요. 이게 심인성 질병이라고 그래요. 심인성 질병. 예. 알겠어요? 그러니까 의사들은 이렇게 치료할 때도 의사들이 내가 의사여도 잘할 것 같아. 치료할 때 이렇게 치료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낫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약 먹으면 다 낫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탁탁 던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나아요. 근데 뭐 약 먹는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그럼 위약은 왜 줘? 난 그런 의사가 정말 정신 빠, 정신, 정신 빠졌다 그래. 아니 목사님 약, 이거 약 먹는다. 그럼 왜 줘? 이리 줘. 쓰레기 막 집어. 그럼 뭐하러 그건 그 뭐, 뭐 약은 뭐하러 조제해줘요? 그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뭐냐면 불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말을 바꾸셔야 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건강하게 살겠다 하고 말만 바꾸면 뇌세포의 구십팔 퍼센트가 건강으로 다 오는 거예요. 알았어요? 제가 요새 밥을 먹을 때 스물다섯 번 씹고 넘겨야 되겠다. 스물다섯 번 씹어요. 실수에 스물여섯 번 씹을 때도 있어. 예, 그래서 씹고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막, 막 그냥 모든 게 막 죽이 돼가 넘어가. 그러니까 소화가 잘 되는 거지. 예? 급하다고 막 그냥 집어넣고 그냥 꿀꺽꿀 생기면 그냥 위가 그거 소화시키냐고 막 위, 위, 위에 염증이 생, 위장병 생기는 거야. 위가 힘들어. 그러니까 여러분 밥 먹고 나면 졸리잖아. 위가 운동을 많이 하니까 졸린 거야.
근데 이게 씹어서 잘 씹어서 넘기면 얘가 소화가를 시키는 힘이 안 들어. 예, 그리고 급하게 먹으면 이게 당이 쭉 올라가 버려. 갑자기 올라가 버려. 혈당이. 그러면 안 돼. 천천히 먹으면 올라갔다 내렸다 올라갔다 내렸다 그렇게 하는 거야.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하나 시키는 거예요 지금. 아멘. 음, 과일부터 먹고, 예, 밥을 먹어야지. 밥 먹고 과일 먹고 뭐 똑같은 거 아니냐고. 들어서 흔들면 똑같이 하는데 달라요, 달라요. 순수가 달라요. 그거 아니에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불평하는 말, 원망의 말 대신에 감사하는 긍정적인 말, 성공적. 그래서 아픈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맨날 아파 아픈 사람 특징이 뭐냐면 부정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세 번째 육십 페이지. 자기 이미지를 바꿔라. 아멘. 뭘 바꾸라? 봐요. <clears throat> 제일 첫 번째 뭐? 생각. 두 번째 말. 세 번째 이미지. 이미지 바꿔. 생각. 뭐 이미지, 이미지 마케팅이라는 게 있어요. 경영, 경영 능력 이미지 마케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미지 마케팅 하려고 보니까 사람들이 소위 말 상표를 가치 있는, 그러니까 value, 그러니까 좀 가치 있게 상표를 만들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같은 옷도요, 그냥 똑같은 티셔츠에다가, 어? 예를 들어 거기다가 뭐, 어, 여기다가 저기 버버리 마크 하나 다 세워놓아. 그게 버버리가 되는 거야. 에? 여러분 그 저 이 옷 재질은요 똑같아요. 버버리요 더 나쁠 수 있어요. 이거 하나 마크 다는 거야 버버리. 무슨 몽클레어 막 상표도 아닌 거 가지고 동그란 거 하나 살고 다녀. 명품부터 몽클레. 그냥 그 하나 상표 사다 붙여버려. 똑같은 거야. <laughs> 똑같은 거야. 응? 루이비통 집에 가서 이렇게 써, 이렇게 루이브 이렇게 딱 써가지고 붙여다녀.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거 다 소용없어. 그러니까 왜 그러면 그 이미지를 갖다가 아, 저 사람은 저 저거 입고 다니는 이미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이 구두가 이게 뭐래, 이 구찌예요, 구찌. 구찌. 근데 이 구찌가 쥐가 옛날 구찌잖아, 그죠? 이게 여러분 몇 년, 이게 정확히 몇 년 된, 이십칠 년 된 구두야. 안 믿어? 이십칠 년 구두야, 이십칠 년 구두. 근데 이게 이렇게 <laughs> 좋아. 이거 내가 저기 분당 삼성 프라다 있을 때 있지, 옛날에. 거기 가서 이렇게 딱 쇼윈도에 보니까 백십만 원짜리를 삼십만 원 걸어놨더라. 이거 삼십만 원. 하나 남았대. 근데 딱 신으니까 딱 맞아, 나한테. 삼십만 원 주고 내가 사온 거예요. 그때 삼십만 원 산 거야.
지금도 신어. 지금 내가 제일 사랑하는 구두야. 얘를. 구두약 사다가 계속 발라요. 구두약도 요새는 잘 나와. 그냥 이렇게 이, 여기 저 풀, 풀 나오듯이 그냥 이렇게 싹 바릅니다. 요즘 참 신기해. 세상 진짜 좋은 세상 됐어요. 구두방 갈 필요가 없어. 굽이나 갈러 가지 뭐 딴 거 있어. 그래서 여기 밑창만 잡고 가래. 밑창만. 어이, 기가 막혀. 무슨 말 하다가 이미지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부정적인 삶을 살지 말고 자기 이미지 예, 좋게 하는 여러분들 되세요? 예, 자꾸 축복의 그림을 그리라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세 가지 이거 다 읽어보면 다 알아요. 이게 여러분 첫 번째는 생각, 두 번째 말, 이미지 이걸 바꿔. 그럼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여러분 목장에 하나님의 큰 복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잘 전달하겠죠? 예. 여러분 자신이 그렇게 살아야 돼. 지는, 지는 말을 맨날 부정적으로 하면서 우리 뭐 <laughs> 부정적 말 하지 말래. 지는 생각을 맨날 부정적 생각하면서 안 된다고 그러고, 아유 집사님 나 못해 뭐, 뭐 이렇게 목장 리더가 돼가지고 집사님 우리 지금 뭐, 뭐 이렇게 모이면 안 될까? 안 돼, 나 힘들어 막 이러지 말고 생각, 말, 이미지. 이미지 얼굴 봐봐. 얼굴. 여러분들 얼굴 볼 때 누가 볼 때 기분 좋아야 돼. 인사 팍 쓰고 그냥. 예? 맨날 찡그리고 불평 많고 핑핑. 아주 찡 핑핑 되면 입이 돌아가 버렸어요. 이런 사람 많아. 입 돌아간 사람 많아. 입이 이렇게 정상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입술이 이렇게 맞아야 되잖아. 이 사람 많아요. 해봐. 입 이렇게 해봐. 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 입이 이렇게 돌아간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말을 제대로 하고 살아야지. 맨날 이게, 이게 하나 찌그러지는 거예요. 찌그러. 이 언밸런스가 돼가지고 바보가 돼. 예? 음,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 말, 이미지 세 개. 요것만 잘 전달하세요. 그래서 교회할 때 그냥 환하게 하고 뭐 그렇게 좋은 일이 많은가 봐요. 아니 그냥 웃으니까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예? 예. 그런 사람이 멋있잖아요. 시크하고 사람이. 괜히 혼자 잘난 척하고 그러지 말고 이미지를 자꾸 좋게 하고 그 사람 바라보면 이미지가 너무너무 좋다. 행복하다. 그게 믿음 생활이에요. 누가? 바울이 감옥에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좋은 조건에서 해도 이 말이 안 나올 텐데 그런 어두운 감옥에서. 옛날 감옥이 어떤 줄 알아요? 지금처럼 이런 창사 있는 감옥이 아니에요. 굴을 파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밑에서 그, 그 습한 데 있는 거예요. 그 여기서 음식을 갖다가 던져줘요. 개새끼처럼.
예. 요새 개도 그렇게 안 죽잖아, 그죠? 그럼 그거 받아 먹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똥을 좀 다 거기 싸고. 정말 냄새나고 더럽고 추하고 습하고 못 살아요. 우리 하루도 그냥 죽어 제풀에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 여러분 상황이 어때요? 얼마나 좋아요 지금? 불평하는 자체가 지옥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목장 예배 잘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로 마치겠습니다.